통통통통. 저거 통통거리다가 나온다? 통통통통.
<laughs> 귀엽네.
<laughs>
귀엽네.
에라이.
정신들.
에, 성민이 못 올린대요. <laughs> 귀엽다. 그냥 안 보는데 이제?
버려버리네, 그냥.
<laughs> 예, 머리 있네.
<laughs>
슈발. 나의 친구 브렌지. 이건 내 거야!
야, 별로 친구도 있었어?
나 친구 있다. 자.
스파이크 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역시 우리 팀이야. 다 좆들어노라.
나이스. 뒤에도 있는데? 뭐 어디 잡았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기다려, 커피! 커피 있어요, 있어요, 일로 가.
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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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알아 알아. 으, 나 찍기 싫어요.
에이 모르겠다.
<laughs> 야, 나 방금 레인 어떻게 잡았냐?
야, 나 마샤 좀 잘 쏘는데. 줄까?
아니.
<laughs> 잘 쏘면 써야지.
도도 안 먹음. 도도 안 먹음.
<laughs>
마샬을 이제 갖다 버릴 때가 됐다는 거지.
야,
적군이 한 명
씨발
세이지 구십.
남았습니다.
버그냐?
세이지 구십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
다 뿌려, 다 뿌려. 아.
피가 일이었어.
칠을 먼저 썼어야지.
아니 아니 나 나 이로 끊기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끊기네.
브림스톤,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내가 대신 맡아서 이끌게.
그, 거리가 멀었던 거 아니야?
아니 어, 맞긴 했어.
맞긴 했어? 아, 뭐야. 아, 그냥, 그냥 기절 그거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 안 맞았어.
아, 맞았어? 왜 구라쳐?
응.
이 신년아? 아니, 너가 아니구나. 이 신년아?
<laughs>
재장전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와, 일로와. 일로, 일로와.
어?
바다.
어, 앞에 있나봐. 아마도.
야, 저왜 안 봐줘?
이쪽에.
윈폰 빡빡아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나이스.
무스바라시키 세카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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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근데 난 솔직히 벤탈 쓰기 싫은데.
각자 맡은 역할만 잘하면
그럼 나 줘.
그래, 나 알에스 사줘.
수 있다고.
그래, 줘, 그럼.
응, 나, 그, 나, 나 아니구나.
너 아니구나.
요요요. 여기 진짜 진짜 여기.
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진짜 여기냐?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예.
무결점 찌질 플레이.
찌지 플레이.
지지 플레이.
입지가 떨리는 부분입니다.
맞지? 내 말 맞지? 내 말 맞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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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 맞지?
똑똑하냐, 똑똑하냐.
내 말 맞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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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.
현록이 가디언 쓸 거야?
아니.
팬덤 쓸래?
아니.
그래?
그래.
나 쟤랑 쌩 깠어. 쟤랑 말 안 걸어.
뭐래 병신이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자극당해버렸.
나도 자극제. 나도 자극제. 왜 안 돼?
아, 짧네.
염병하네.
키가 짧네.
지랄. 아, 폭탄! 다이너마이트.
스파이크를 떨어뜨려.
우리 팀 삐.
성공 맞을 우리 팀 잡았어, 잡았어.
뭘 했길래 내 걸 저걸 맞냐?
응?
어, what the fuck, what the fuck, what the fuck.
어. 아야 비켜 이 개새끼. 아니 비키라고 씨발.
This is 하렘. 어?
엇같네. 첫발 빗나갔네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왜 다 뭉쳐있어 여기.
어이, 또 따로 다녀, 따로 다닌다 뭐랄 거잖아.
뭐야 이거.
뭐야 이거.
뭐지? 응애.
현록이에 땀이 묻은 오딘. 왜 더러워. 바꿀래.
이겨야
<laughs> 조까.
음, 레벨업. 오케이. 게이드. 뭐야?
누가 오딘을 바닥에 두 개를 떨고 세 명이 오퍼를 들었어.
<laughs> 오빠는 못 참잖아. 어떻게 참아 이거.
브림스톤 어떻게 저렇게 킬을 해도 나보다 낫냐?
우리 좀 방금 이 킬 했는데?
그니까.
많이 했네.
그럼 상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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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레이즈는
왜?
상대 레이즈 봐봐.
쟨 나가 뒤지라 그래.
<laughs> 너무해.
걔는 상대 세이지는
응?
힐러잖아.
힐러야.
음.
그럼 상대 브림스톤이랑 우리 팀 브림스톤은
나가 뒤지라 그래.
리벤지 가자.
졌네. 어떻게 일 등이랑 꼴찌랑 싸우네. C급이랑 S급이랑 싸우네 어떻게.
아 얘가 얘가 이제 사이타마가 될 수도 있음.
우리가 더 유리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사이타마자
그런
그딴 거 없었고.
개뿔.
일은 없었어. <laughs> 그런 일은
그냥 빡빡이었고요.
그냥 그거지 그거 그 그 슈트 입은 놈들.
달려들 만한 녀석에
무편, 무면허 라이더.
아니야 아니 <laughs> 빡빡이 슈트 입은 애.
아니 걔는 야 씨발요.
아.
무면허 라이더는 좀 잘하거든 그거. 히어로 이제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.
봉사활동 아니야 그 정도면은. <laughs>
그게 히어로가 하는 일이잖아.
맞지 맞지. 애, 애들 풍선 갖다 주고. <laughs>
맞아. 원래 어 원래 그런 일부터 시작하는 거라고.
그렇지.
밑바닥에서 시작하는 거야.
솔직히 우리가 저기 나무 올라가서 우리가 저기 나무 올라가서 저 풍선 못 꺼내주잖아.
아, 어, 언제까지 밑바닥에 있을래?
네.
맞지, 우린 나무 못하니까.
히어로기에 가능한 거야.
난 놀아야지.
제발.
다 같이 놀자 동네 아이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
뭐야?
야, 문 열어, 문
꼬챙이
뭐야 저거?
열어.
뭐야?
뭐야 저거?
문 열어.
What the fuck is 꼬챙, 꼬챙.
총총.
녀석들로 날 충전하는데 그게
열씨 갑자기 씨발 C급에서 B급 됐노.
이제 네 위인데?
선배님!
한 번에, 한 번에 쓱 올라간대, 갑자기?
뭐야.
선배님! 존경합니다. 씨발 저 새끼 그거네. 운석 근처에 있었다고 신분 랭킹 상승했네.
<laughs>
<laughs> 지랄 염병을 해요, 씨발 거.
운석
근데 그거 팽, 팽웨이 있잖아.
실버팽?
어, 아, 팽웨이래, 미친.
팽웨.
어, 어, 실, 실버팽 있잖아.
어.
이 운석 부순 거 봤잖아.
걔, 어.
그럼 그거 말해가지고 랭크 좀 올리, 올리면 되는 거 아니?
그냥 언급 안 하는 거잖아. 그냥 언급을 안 한 거다, 그냥 걔가.
언급을 안 한 거자 걔가 그냥.
그냥 일부러 언급 안 한 거잖아.
왜?
어.
A 지점 적 발견. 시야를
Hello, mister my yesterday.
<laughs> 날라가냐고.
스파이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나, 아, 맵 보다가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소 숨어, 미소 숨어, 숨어 있어, 숨어 있어.
숨어!
숨어, 숨어.
야, 숨지 마!
숨어!
아, 그냥 숨어.
맙소사!
숨어!
아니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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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거기 숨지 말고, 여기 보이잖아, 병신아.
맙소사! 맙소사 오란 말이야!
오케이.
병신아.
아니, 왜 숨어도,
헐 마상, 헐 마상,
마, 아,
아니, 왜 안 숨은 거보다 숨은 게 더 잘 보이냐, 병신아. <laughs> 아니, 씨.
헐 마상,
병신아.
아니, 아니,
헐 마상, 헐 상처받았죠.
다들 어때?
병신아.
상처받았죠.
아니, 아니, 씨발, 안 숨은 게 숨은 거보다 더 잘 보여, 미친.
<laughs> 내가 이때까지 들은 병신 중에 가장 치명적인 병신이었어.
그래, 병신아.
병신아.
그래, 병신아.
이렇게 해서
아니 컨셉이잖아 컨셉.
이게, 이게 딱 그거잖아. 이제 이 동물들이 이제 머리만 숨겨놓고 다 숨겼다 이거 하는 거.
그치.
아니, 진짜 존나 직업 마렵네, 씨. 진짜, 아, 개 때리고 싶어, 씨. 아니, 개빡쳐.
근데 이제 어딘지 몰라. 에이스!
빠바바.
뭐야, 뭐야, 얘 왜 내려와?
이벤다리 어 둘 똑같네.
안 예뻐.
이 맨날이 이쁘냐?
결국, 결국엔 오딘.
바나나 껍질 썩은 것 같아, 살짝. 마음에 들지 않아.
말을 그딴 식으로 해? 진짜?
그거 썩은 게 아니고 그거 익은 거야 그거.
썩은 거 아니야?
갈변한 거 몰라? 새끼야?
그래, 이 얼굴이 갈변한 새끼야.
야, 아직 덜했어.
아니, 왜 아직 덜했어?
아, 아직 덜했어.
그것도 멈춰야 돼. 아니, 뭐가.
덜했어.
그렇게 많이 덜, 더하진 않았어.
알았어.
아직 덜했다고.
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쉣.
This is 너무 막나.
Just like 티티. 티티.
티티.
티티, 병신아, 티티.
절대 안 튀어 남자들.
저렇게 하는.
그래.
자, 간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주지.
여기
아, 나
미안.
주지?
주지.
응?
아, 나
주지.
주지?
주지. 나 주지.
어? 오빠 주지가 아파?
<laughs>
아, 맞췄다, 맞췄다, 맞췄다. 들어가.
들어간 거 맞아?
맞추기랑.
아, 나 주지. 나 주지.
예, 미안.
나 주지가 이상해.
수비팀 승리.
주지.
아. 어.
아, 달다. 아, 달다.
전에도 네가 뺏은 걸로 알고.
<laughs> 김어띠.
음.